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빌립보서 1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 위에서 주님을 믿고 섬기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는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신앙의 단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째로는 내가 섬기는 주님이 살아계시는 주님으로서 내 인생에 함께 계시다고 하는 신앙입니다. 이 신앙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성경에서 지식적으로만 가지고 있고 자신의 현재의 삶에서는 주님을 전혀 알지 못하고 주님에 대한 의식도 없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이것은 매우 어린 아이입니다. 자신의 현재의 삶에서 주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젖먹이 어린 아이입니다. 젖먹이 어린 아이는 부모를 의식하지 못하죠. 아무것도 의식하지 못하죠. 그와 같습니다. 그러한 신앙에서 우리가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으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대답을 드렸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여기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낳으셨다는 그런 뜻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바르게 아셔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주님께서 그 믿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라고 아주 기뻐하시고 칭찬하셨죠. 여러분, 우리 살아있는 신앙이 있어야 됩니다. 살아있는 신앙. 무엇입니까?
내가 믿는 주님이 오늘도 살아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나와 함께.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을 사람들이 지식적으로 많이 알 수 있지요. 그 성경에 나타나신 그 주님이 바로 오늘날 나의 생애에 친히 영으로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함께 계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합니다. 즉, 의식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가장 신앙생활의 근본입니다. 이것 없으면 신앙생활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 지식은 더 발전할 수는 있지만은 주님을 섬기는 믿음의 생활은 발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영으로 살아 계신다고 하는, 나라는 존재에 함께 계시다고 하는 이 믿음, 이 의식이 있어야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성장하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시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라는 존재가 살아요. 사는데 이제는 나의 머리, 나의 주인 그리스도가 사신다 하는 거예요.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인, 우리 주님이 사신다. 나와 함께 계신다. 이 고백이죠. 이 신앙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나 혼자가 아닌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사도행전 11장에 보면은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 그랬죠. 그리스도인, 그리스도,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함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로만 그리스도인만 생각하면 안 되죠. 그 말대로 사실, 실상을 여러분 알고 사셔야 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입니다. 네. 그분이 살아계십니다. 네. 살아계십니다. 성경에 말씀하시고 성경에 역사하셨던 바로 그분입니다. 그분이 영으로 나라는 존재의 생애에 계십니다. 그리고 나의 주인으로 계십니다. 나의 구원자로 계십니다. 두 번째 단계에 있어서는 이제 나에게 이 내 마음에 죄의 생각이 나오고 주님으로부터 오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것을 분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기 전에는 주인 없이 내가 주인으로 살았잖아요. 내가 판단하고 내가 최종 결정하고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가 선하다고 하는 대로 내 중심으로 살았죠. 그런데 이제는 나는 그대로 있는데 이제는 이렇게 내가 주인으로 살면 나는 영원한 멸망밖에 없고 내가 주인으로 산다면 죄에 속아서 죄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나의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셨습니다. 영접을 했습니다. 이제 주님이 계십니다. 누구를 따라가야 되겠어요? 이제 주님을 따라야죠. 이제 누구를 믿어야 되겠어요? 주님을 믿어야 되겠죠? 여기에서 여러분 훈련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제까지 내 마음에 드는 대로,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 성품대로 살았어요. 이렇게 사는 것은 죄의 삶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이요, 이것은 나에게 영원한 멸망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고, 이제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항상 결단하고 살아야 됩니다. 이제는 이것을 분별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육신에서 오는 그러한 죄의 성품에서 오는 것인지, 아니면은 내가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주님의 인도하심의 생각인지, 주님이 주시는 마음인지, 죄에서 오는 마음인지, 이거 여러분 분별하셔야 됩니다. 이거 분별하지 아니하고서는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 마음으로는 죄의 성품을 따라서 삽니다. 옛 사람으로 산다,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면 안 되죠. 오늘 본문 10절에 보시면은 너희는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면서 살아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셨죠. 이제는 주인을 믿고 주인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 그것을 믿고 주님이 주신 것을 마음에 품고 살아야 되겠죠. 이것이 여러분 신앙인의 삶이에요. 교회 가서 주일 예배 드리는 거, 예, 아주 귀하죠. 주일 예배 드리고 그 다음 나와서는 여전히 내가 주인으로 삽니다. 뭐 주님의 지배하에 주님 앞에서 어떠한 제재를 받고 주님에게 물어보고 하는 것이 별 없고, 여전히 내가 옛사람으로 살았던 습관으로 살아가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여전히 죄의 성품을 따라 살아가는 불량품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삶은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삶이 됩니다. 신앙생활 하는 거 쉬운 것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고 오늘도 나의 목자로서 인도하시는 생각을 인도하시고 인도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인도를 따라가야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나는 죄의 성품, 옛 사람으로 살던 그 성품 그대로 주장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잘못된 삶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의 삶이 아닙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신분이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려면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나와 함께 계셔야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의 삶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따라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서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나중에 내 삶을 결산할 때에 인정받는 영광이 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8절부터 보시면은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러한 것들이 나열되죠. 이것은 전부 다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이러한 성품이 있죠? 나타나죠? 그런데 그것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그것을 믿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뜻은 이제는 옛사람 죄의 성품을 믿지 않고 주님을 믿는다는 뜻이죠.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지요? 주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죄의 성품을 믿고 사는 사람이에요. 죄의 성품. 죄의 성품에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하나도 없어요. 죄의 성품에도 상대적으로 옳은 것도 있고 착한 것도 있고 선한 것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착한 것이 아니에요. 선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거룩한 것을 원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열매입니다. 나는 크게 도둑질하지 아니하고 크게 남 해치지 아니하고 살았으니 나는 괜찮다고 하면 천만의 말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가시를 맺지 아니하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열매 맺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착하게 살았다. 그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거룩하게 살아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쭉정이가 무슨 가치가 있어요? 쭉정이가.
이것 알고 사셔야 돼요. 우리 여전히 신앙생활 하지만은 분쟁이 일어나지요. 시기심이 일어나지요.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이 일어나지요. 그런 마음이 일어날 때, 그러한 충동이 일어날 때 그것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따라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것은 죄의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니까 하나님의 아들로서는 정반대의 삶이니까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누구를 따라가야 되겠어요? 나의 주님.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주님은 어떻게 인도하세요? 생명의 생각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별하셔야 됩니다. 분별. 세 번째로는 항상 주님의 은혜에 누릴 줄 알아야 됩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각을 누리고 사셔야 돼요. 생명을 누리고 사셔야 됩니다. 6절 7절에 보시면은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 내 안에 주님께서 일을 하시죠. 공급해 주시죠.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주님이 주시는 생각에 참여하셔야 돼요. 거룩한 생각에 참여하셔야 돼요. 주님이 주시는 생각에는 성결함이 있습니다. 깨끗함이 있습니다. 육신에서 오는 것은 성결함이 없어요. 거기에는 잡다한 잡음이 가득하게 동반되어서 나타납니다. 특징이에요. 11절에 보시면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 의의 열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이 무엇이에요? 나라는 존재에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는 것, 하나님의 마음이 나타나는 것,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 그것이 일입니다. 포도나무의 일이 무엇입니까? 열매 맺는 것이 자기 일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일이 무엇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는 것. 주님의 성품을 누려야 주님의 것이 나오지요. 주님의 생각을 누릴 줄 알아야 주님의 것이 나오지요. 누리지 않고서는 주님의 것이 결코 인간에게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러한 것들, 주님의 마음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일반적으로는 죄의 것을 누리잖아요. 그렇죠? 네. 죄의 것을 누리잖아요. 악한 생각을 누리잖아요.
그것을 누림으로 나에게서 무엇이 나옵니까? 죄가 나오잖아요. 어떤 성품? 마귀의 성품이 나오잖아요. 마귀의 인격이 나오잖아요. 구원은 받았지만은 죄의 것을 누리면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하는 그 사람에게서 마귀의 성품이 나오거든요. 얼마든지 나옵니다. 누리는지 안 누리는지 이것 정말 훈련하셔야 돼요. 누리는 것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죄의 것을 누리지 마세요. 여러분 마음에 있는 악한 생각, 분노 나오지요? 그거 누리면은 그것은 마귀의 성품이에요. 마귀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신분에서 마귀의 모습이 나오는 것은 안 되죠. 하나님의 아들에서 하나님의 모습, 우리 주님의 모습이 나타나려면, 주님의 성품이 나타나려면 주님의 생각을 누리셔야 돼요. 주님의 생각과 함께 누릴 줄 알아야 돼요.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나님의 것을 누릴 줄 알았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누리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죄의 성품에서는 마음에 들지 않으면 죄의 분쟁이 일어나고 분리가 일어나고 멸시가 일어나고 그런 것이 일어나죠. 그것을 누리면은 그 사람에게서 악취가 나오죠. 마귀의 성품, 마귀의 모습이 나오잖아요. 신앙생활 세 단계 여러분 꼭 아셔야 돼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주님이 오늘도 나라는 존재에 친히 영으로 살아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의식하시고 그분 앞에서 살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그분이 계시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네. 두 번째로는 나에게 죄의 성품과 주님의 성품 두 가지가 나타나는데 그것을 분별하셔야 됩니다. 분별하지 아니하면 여전히 나는 옛사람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말씀하셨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죠. 인간이 어떻게 거룩할 수 있어요? 인간이 거룩하게 하려면 거룩하신 주님이 함께 계셔야 되고 거룩하신 주님의 것을 누릴 때야 비로소 그 인간에게서 거룩한 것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누려야 되죠. 하나님께서 거두시는 거룩한 것이 많을수록 천국에 영원히 살 천국에서 남다른 영광을 하나님께로부터 받게 될 것입니다. 살아있는 믿음 생활 잘 하시도록 노력합시다. 네, 감사합니다.